안녕하세요. 중도입니다. 오늘 정부에서 규제 완화 정책이 나왔죠? 그래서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려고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지방, 광역시, 도 조정 대상 지역 전면 해제. 제가 저번에 라이브에서도 말씀드렸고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정부가 결국 정부도 기업이라 돈을 벌어야 돼요. 그래서 결국은 규제를 완화해서 거래를 활성화시키고 세금을 이제 벌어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 규제 완화가 많이 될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네, 우선 지방광역시부터 조정 대상 지역을 해제했습니다. 심의 결과 지방권 세종이 제외됐죠. 일부 수도권 외곽 지역의 조정 대상 지역을 해제하고 서울 경기를 제외한 인천 세종 지역은 투기 과열지구를 해제키로 했다. 그래서 세종이 빠졌는데 지금 세종이 계속 작년부터 하락을 하고 있는데 왜 해제를 안 하는지 모르겠네요. 그렇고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 먼저 이번 주거정책심의위원회에서는 상반기 이후 시장 변화를 중심으로 최근 주택시장 동향 및 전망에 대한 위원 간의 심도 있는 논의가 이루어졌다. 주택가격 하락폭이 확대되고 금리 상승 등 하향 안정 요인이 증가됐다. 가격이 많이 빠졌다는 거죠. 지방의 경우 하락폭 확대, 미분양 증가 등을 감안할 때 선제적인 규제지역 해제 필요성이 있다고 분석했다. 근데 세종시 같은 경우는 분양가 상한제 때문에 로또 청약이 가능하거든요. 네, 근데도 그래서 미분양이 거의 안 나오는데 왜 해제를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서울이랑 인접지역은 아직 비싸다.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 제일 나중에 해준다는 거죠. 참고로 강남 삼 구도 이천십일 년에 하락장에서야 마지막에 제일 풀어줬습니다. 투기과열지구요. 음, 이어 현행 투기과열지구 및 조정 대상 지역의 지정 유지 여부에 대해 논의하였다. 음, 지방권 조정 대상 지역은 모두 해제할 필요가 있다고 판단했다. 해제 지역은 부산, 대구, 광주, 대전, 울산, 뭐 청주, 천안, 기타 등등 다 해제를 한다는 거죠. 근데 또 아까 말씀드렸지만 세종시의 경우 음, 안 해준다. 높은 청약 경쟁률. 분양가 상한제 때문에 그렇죠. 수도권은 대체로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으나 서울 및 인접지역은 미분양 주택이 많지 않고 규제 완화 기대감 등에 대한 시장 불안 가능성이 남아있던 점을 감안하여 규제 지역을 유지하고 시장 상황을 추가 모니터링하기로 하였다. 안 해준다는 거죠. 음. 그렇고 인천 지역은 가격 하락폭이 큰 점을 감안하여 투기 과열지구는 해제해 주는데 조정지역으로 바꾸겠다 이거죠. 인천 서남동 연수구. 최근에 송도 마리나베이가 폭락했다는 뉴스로 인해서 호갱노노의 인기순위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예, 송도가 투기과열지구에서 조정지역으로 바뀌었습니다. 경기 지역은 적격, 접경지역 등 외곽 소재 조정 대상 지역 일부를 해제키로 결정하였다. 안성, 평택, 동두천, 양주, 파주. 평택이 관심을 받겠죠? 부동산 가격 안정심의위원회 결과 기획재정부는 세종특별자치시에 대해 주택투기지역 지정 사유 충족 여부를 심의하여 세종특별자치시를 주택투기지역에서 해제했다. 조정지역으로 바꾸겠다는 뜻이죠. 발생 시점 구월 이십육일 월요일부터 효력이 발생한다. 이렇게 말, 그렇게 나왔고, 다음에 이제 또 넘기면, 그래서 또 어디냐 한 번 더 표시를 해주셨는데, 인천은 남동구, 서구, 그 다음에 세종은 투기지역에서 빠지고, 투기지역에서 빠지고, 투기과열지구에서도 빠지고 조정대상지역으로 바뀌고, 인천, 연수, 남동, 서구도 투기과열지구에서 조정지역으로 바뀌고, 음, 조정대상지역에서 해제된 곳은 안성, 평택, 양주, 파주, 동두천시, 부산 전체, 대구 수성구, 광주 전체, 대전 전체, 울산 전체, 충북의 청주, 충남, 전북, 경북, 경남. 네. 굉장히 많이 해제가 되긴 했죠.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규제지역 지정 효과, 투기과열지구에서 조정 대상지역으로 바뀌면 우선 엘티브이에서 오십 퍼센트, 십 퍼센트 증가되죠. 음, 조금 더 돈을 빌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투기과열지구는 십오억 원 초과 아파트가 영 퍼센트인데 조정 대상지역은 십오억 이상도 대출이 나옵니다. 디티아이도 십 퍼센트 올라갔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조정 대상 지역은 이 주택자 이상, 이상자 취득세 중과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음, 이렇게 보시면 각종 혜택이 있고 전매 제한 이런 것도 있고, 또 알아두셔야 될 게 재건축 사업 조합원당 재건축 주택공급수 제한은 같은데 재건축 사업 조합원 지위 양도 제한, 조합 설립 인가 후 소유권 이전 등기 시까지 매도가 불가능하거든요. 근데 조정 대상 지역은 이게 빠져요. 재개발 사업은 관리처분 계획 인가 후 소, 소유권 이전 등기 시까지 조합원 지위 양도 제한이 되는데 조정 대상 지역은 이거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정비사업, 분양주택, 재당첨 제한 오 년인데 이것도 조정 대상 지역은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출해야 될 서류도 훨씬 줄어듭니다. 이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끝이네. 그 다음에 제가 블로그에다가 또 뉴스도 잠깐 써놨는데요. 음, 세종, 인천, 연수, 남동 등 투기과열지구 해제, 조정지역 열네 곳, 사십일 곳도 어, 해제되었다 이런 뜻입니다. 그다음에 지도로 이렇게 표시를 편하게 해주셨다고, 해주셨더라고요, 기자님이. 네, 그래서 인천이 이제 빨강색이 없죠. 음. 세종도 조정대상지역으로 바뀌어서 빨강색이 없고, 평택도 빠졌고, 안성도 빠졌고, 양주, 파주, 동두천도 빠졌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수원이 빠졌어야 되지 않나, 동탄 하락이 굉장히 심한데 왜 안 빼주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아까 보셨던 거고, 세종과 인천 일부 지역은 투기과열지구에서 해, 해제되지만 집값 불안 우려가 여전해 조정 대상 지역은 유지된다. 음. 좀 아쉽죠? 그래서 뭐 아까 이거 보신 거지만 규제지역 지정 요건과 지정 시 규제 내용 요약, 투기지역, 투기과열지역 지구, 조정 대상 지역. 한마디로 투기과열지구가 제일 투기를 많이 해서 <laughs> 이름을 이렇게 지었습니다. 참고로 조정 대상 지역 다음에 비조정 지역입니다. 아까 지방 같은 경우 대부분 조, 비조정 지역으로 이제 바뀌었는데요. 음. 투기과열지구와 조정 대상 지역의 차이는 아까 말씀드린 세금 대출 관련된 부분이 조금 더 대출이 나오고, 지금 세제 같은 부분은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장특공 배제 뭐 이런 부분이 있죠.
그리고, 음, 아까 말씀드린 재건축 재개발 물건을 매수할 때 조합 설립이 되고, 재건축 같은 경우 조합 설립이 되고 나서 대부분 매도가 불가능합니다. 십 년 보유, 오 년 거주 이런 예외 조건이 아니면 불가능하고, 재개발 같은 경우는 관리처분인가 이후에는 매도가 불가능합니다. 근데 조정 대상 지역은 해당 부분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재건축, 재개발 오 년 재당첨 기한 이런 부분이 있거든요. 두 개의 물건이 있을 때 A 물건이 투기과열지구에 있다고 가정하면 A 물건의 기산일이 관리처분 인가일이고 B의 기산, B는 그러면은, 음, 사업시행 인가가 나고 조합원 당첨 투표할 때까지 그 기간이 오 년 이내면, 어, 뒤에 거를 현금 청산하는 이슈가 있는데 조정 대상 지역일 경우 해당 부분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음, 그래서 여기 뭐 조정 대상 지역에서 비조정 지역으로 해제 대시, 등기 후 전입 의무가 없어짐, 청약 조건의 변화, 전매 제한이 해제. 그 다음에 이게 지금 포인트인데요. 이 주택 취득세 중과가 팔 퍼센트에서 일에서 삼 퍼센트로 배제. 이게 일 주택자가 조정지역에 갖고 있고 이 분이 비규제 지역의 아파트를 매수할 때 일에서 삼 퍼센트만큼 세금을 내게 됩니다. 조정지역의 이 주택을 매수하려고 하면 팔 점 사 퍼센트를 내는데, 그래서 이 부분에서 약간의, 어, 매기가 몰릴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양도소득세 비과세 기준이 거주 이 년에서 보유 이 년으로 바뀌었고, 중도금 대출 세대당 두 건 가능. 이건 예전에 분양권 하실 때 많이 쓰셨죠. 음, 그 다음에 뭐 대출 관련해서는 사실 디엑스알이 해제가 돼야 되는데 이 부분이 지금 쉽지가 않죠, 풀어주기가. 그다음에 이거 아까 보신 거고, 예상대로 경기도도 일부 풀렸고 생각보다 전국을 다 푼 거는 의외다. 근데 요, 이번 정부가 한번 뭔가 정책을 피려고 하면 생각보다 과감하게 피는 것 같아요. 네, 지방은 매수세가 좀 돌겠지만 경기도 서울은 바뀐 게 거의 없어서 큰 영향은 없고, 지금 모든 사람들이 파월 입만 보고 있는데 제일 중요한 게 지금은 금리입니다. 물론 공급이 금리에 우선하지만 이렇게 금리가 일시적으로 급등해서 전국적으로 조정을 당하고 있을 때는 이런 정부의 정책이 큰 효과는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여하튼 점점 규제 완화를 하는 정책이 나올 것입니다. 그래서 이 뉴스는 강남 삼 구 투기과열지구 지정 해제, 이천십일 년 연말에 나왔죠. 시장이 굉장히 하락을 많이 해야 강남 삼 구도 투기과열지구를 해제해 줍니다. 그 다음에 세종 인천 십오억 대출금지 풀린다. 음. 투기과열지구에서 해제가 되니까 조정 대상 지역이 되니까 이제 십오억 대출도 풀린다는 거죠. 근데 지금 금리가 높아서 어, 아주 큰 수요가 몰리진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서울에서 풀리면은 어, 조금 파급력이 있을 텐데 아무래도 세종 인천이 지금 심리가 완전히 죽었고 상대적으로 십오억 이상의 아파트가 서울에 더 많기 때문에 십오억 이상 대출 금지도 조만간 풀릴 겁니다. 네, 아까 보신 뉴스고 호갱노노 하나 띄워놨는데요. 여기 보시면 규제라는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여기 아직 반영이 안 됐거든요. 이제 앞으로 이 조정지역, 투기과열지역 이런 데가 다 조정지역으로 바뀌겠죠. 여긴 없어지고 음. 그리고 보시면 성남의 수정구는 투기지역이고 중원구는 조정지역입니다. 조정지역 같은 경우 아까 말씀드린 재건축, 재개발 오 년 재당첨 제한에 해당되지 않고 어, 전매 제한에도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포트폴리오를 만드실 때 재건축, 재개발, 투기과열지구에 똘똘이 한 채를 만드시고 그 다음에 조정지역 한 채, 재개발, 재건축 이런 전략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지금 세종 같은 경우가 이거는 케이비 주간시계열입니다. 이렇게 검색하시면 되는데요. 네, 여기 세종이 있죠. 뚜, 뚜. 세종 같은 경우가 지금 쭉 하락하고 있잖아요. 하락이 굉장히 심한데 이게 지금 작년부터 계속 이때부터 하락을 했죠.
작년 칠월 십이일부터 하락을 쭉 하고 있는데 지금 일 년 넘게 하락을 하고 있는데 이걸 좀 풀어줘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세 증감 데이터도 한번 보시면 전세도 이때부터 하락하고 있죠. 작년 십일월 정도부터 계속 하락하고 있네요. 그래서 세종도 조만간 풀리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직은 아닌가 봅니다. 아마 다음번에는 수원, 시흥, 안양 이런 부분을 좀 풀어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가볍게 정책 나온 거 리뷰해 봤고, 네, 내일 라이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